사람마다 자신이 고민하는 뱃살의 종류는 모두 다르다. 활동량이 부족한 여성에게 흔히 나타나는 아랫뱃살, 바지를 입을 때 허리에 살이 삐져나오는 옆구리살, 윗배와 아랫배가 모두 튀어나와 남산 형태를 이루는 남산형 비만, 그리고 겉으론 보기엔 말랐는데 유독 배만 튀어나오는 et형 뱃살. 오늘 다룰 영상은 팔다리가 가늘고 배만 유독 튀어나온 거미형 몸매, 즉 올챙이배 체형에 대해 다룰 것이다. 올챙이배는 쉽게 말해서 저체중이지만 체지방이 높은 경우를 말한다. 현재 여러분들의 뱃살을 한번 살펴봐라. 만약 복근이 얕고 배가 약간 나왔다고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들은 마른 비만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다면 왜 팔다리는 가는데 유독 배만 튀어나오는 걸까? 첫 번째 이유는 우리 인체 구조에서 알 수 있다. 우선 우리 인체에서 복부는 지방을 저장하기에 가장 적합한 곳이다. 우리는 보통 인체에서 심장과 폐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우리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심장과 폐는 열두 쌍의 갈비뼈가 흉곽을 감싼 채 심장과 폐를 보호한다. 하지만 복부에는 간, 위, 대장, 소장 등 심장과 폐 못지않게 중요한 소화기관들이 위치하고 있지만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다. 왜냐하면 복부는 가슴과 다르게 인체에서 다양한 굴곡적인 움직임을 담당하기 때문이다. 복부마저 뼈대로 둘러싸여 있다고 생각해보자. 아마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우린 방금 이야기한 인체 구조에서 유독 배에만 살이 찌는 첫 번째 답에 대해서 알게 됐을 것이다. 바로 뼈보다는 유연하고 단단한 지방이 우리의 소화기관들을 보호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오히려 뱃살에게 소화기관들을 보호해줘서 고마워해야 하는 걸까? 하지만 오늘의 핵심은 복부의 근육이 부족하거나 지방이 과하게 쌓였을 때의 경우이다. 복부의 지방은 피하지방과 내장지방으로 저장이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내장지방이다. 피하지방은 피부와 근육 사이사이에 저장이 되는 반면 내장지방은 내장 사이사이에 끼는 지방을 말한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내장지방은 복근이 있더라도 배가 튀어나와 보이는 것이 특징이다. 이러한 증상이 바로 올챙이 배인 것이다. 올챙이 배의 문제는 단지 배만 나오는 것이 아니다. 미국 하버드대의 인류학자인 데니얼 리버먼 교수는 건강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지방 그 자체가 아니라 체지방이 어디에 저장되느냐가 더 중요한 요소라고 말한다. 특히 지나친 올챙이 뱃살은 단순히 비엠아이 수치가 높은 것보다 대사질환을 초래할 경우가 훨씬 크다라고 언급했다. 쉽게 말해서 겉으로 보기에 뚱뚱하지 않다고 해서 비만의 위험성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다. 체중이 증가한다는 것은 지방이 증가한다는 것이고 올챙이 배의 원인인 내장지방으로 쌓일 경우 심혈관 질환, 암, 뇌졸중, 치매, 당뇨병 등 각종 질환 등을 초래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식습관이다. 여기서 말하는 식습관의 문제는 바로 폭식을 말한다. 여러분들은 한 끼의 식사를 할 때 과연 몇 분 만에 먹는지 생각해 본 적 있는가? 보통 음식을 먹을 때 먹는 양에 비해서 움직이는 시간, 즉 소비 열량이 적다면 우리 몸은 남는 열량을 체내에 저장하게 된다. 그리고 체내에 저장되는 열량은 바로 내장지방으로 축적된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올챙이 배인 것이다. 하지만 여기서 다행인 점이 있다. 이천십칠 년 국제 비만 저널에 따르면 팔십팔 건의 비만을 분석한 결과 내장지방의 감소율이 매번 피하지방의 감소율보다 컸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이러한 이유는 내장지방은 피하지방과 달리 분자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쉽게 분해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올챙이 배를 없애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운동법에서 찾아볼 수 있다. 올챙이 배를 가진 사람들은 배가 볼록하게 나왔지만 근육량이 지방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다. 그래서 체지방 비율이 오히려 높게 잡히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지금 당신이 올챙이 배라면 뱃살을 우선적으로 제거한다는 생각보다 근육량을 먼저 정상치로 만들어야 한다. 여기서 뱃살을 빼기 위해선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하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할 수도 있다. 당신의 몸이 배만 나온 멸치에서 그냥 멸치가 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면 유산소 운동보단 웨이트 운동을 위주로 하길 바란다. 근육량이 정상치로 돌아오게 되면 가장 먼저 체지방 비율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게 될 것이다. 여기서 웨이트 운동을 하라 했다고 당장 헬스장에 달려가 모든 기구들을 잡고 끙끙대는 일이 없길 바란다. 처음에는 맨몸 스쿼트나 푸시업 같이 앞에서 말한 폭식만 줄여도 올챙이 배는 어느 순간 사라질 것이다. 이번에는 식습관에서 찾아보자. 폭식에 대한 이야기는 앞에서 언급했으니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다. 먼저 저녁 열 시 이후의 야식이다. 우리 몸에는 비말원이라는 단백질이 있는데 이것은 지방합성을 촉진시켜 지방세포를 모으는 기능이 있다. 이 비말원의 분비량은 낮보다 밤에 증가하며 그 시각이 바로 저녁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이다. 따라서 이 시간에 먹은 음식은 모두 올챙이 배를 만드는 원인이기 때문에 자제할 필요가 있다. 또한 복부 비만의 원인을 얘기하면 항상 술은 일 순위로 언급된다. 하지만 술을 먹지 않는데도 뱃살이 는다면 물 대신 탄산음료를 더 많이 마시진 않는지 생각해봐라. 탄산음료는 백 밀리리터 기준 십 점 삼 그램의 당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보통 치킨을 시키면 많이 주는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은 십 점 삼 그램의 다섯 배인 오십 그램의 당분을 포함하고 있다. 여기에 들어가는 당분은 액상과당으로 흡수가 매우 빠르며 내장지방으로 변환되기 쉬운 특징을 가지고 있다. 사실 올챙이 배를 빼는 방법은 매우 간단하고 우리 모두가 은연중에 알고 있는 내용이 대부분이다. 하지만 우리는 편안하고자 하는 본능이 더 현명한 판단을 이기게 되는데 이것은 인간의 본성이다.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선택하게끔 하는 몸의 지혜는 바라지 말고 지금 당장 덜 먹고 더 많이 움직여라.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에도 세상의 모든 다이어트 정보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